여보세요?
어, 잘 지내서 good morning.
네, 굿모닝입니다.
<laughs> 시시각각으로 모든 차트를 갖다 점령하면서 지난주에도 그래 지난주에도 그런 걸 살짝 느꼈었는데 멜론 탑 백에서 우리 이제 이 위를 가지고 이제 또 서운한 마음을 얘기를 했더니 이제 댓글에 올라오신 분들이 아니에요, 일 위예요.
<laughs> 어, 그렇다고. 음, 맞아요.
그래서 지금 이 지면상에 올라오는 게 이제 온라인상하고 약간 이제 시간차가 있잖아. 온라인이 훨씬 더 빠르지.
아, 그렇죠. 네네.
맞아. 그래가지고 하여튼 일주일 뭐 매일이 뭐 기사가 얼마나 쏟아져 나오는지 어 그렇고 유튜브가 아 오늘 아침에 보니까 신문에는 시월 십팔 일 날 이번 월요일 날 그러니까 십억 육천이 됐다라고 됐는데 오늘 들어가 보니까 십억 육천오백 대단하지 않습니까?
음, 어, 네. 음,
이 저기 뭐야.
조회수가, 총 조회수가요.
그렇지, 총 조회수가 그룹도 아니고 이렇게 혼자 하는 가수가 와 대단한 것 같아.
어, 네. 맞아. 어, 진짜 대단합니다.
어, 영웅님의 기사가 너무나 행복하리만큼 차고도 넘치고 어, 그런다.
맞아요. 음, 네.
이제 그리고 지난주에 그 이제 댓글 올라온 걸 보니까 김계수님께서 하, 엄마는 임영웅님의 찐팬이지만 나는 우리 따님의 찐팬이라고.
음,
아, 이걸 보면서 그러니까 또 이진심 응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순단이라는 분이 그래 맞아.
네네.
목소리가 너무 잘 들려가지고 어, 그 너무 고맙다라고 해, 그러니까 이분이 쓰신 글에서 아주 이렇게 그러니까 목소리가 너무 잘 들려가지고 아주 이렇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댓글이어서 아 맞아요.
어, 네네. 아, 마이크 성공했네요. 네.
성공한 마이크가 엄마도 행복하게 만들었지만 많은 팬분들을 또 이렇게 시원하게 만들어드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다행입니다.
<laughs> 코네이커 팔팔팔팔?
네.
어, 외국 분인가 본데 퓨 어, 올라왔는데 Pew is a saver now can hear you clearly 이렇게 올렸어.
어, 못 본 것 같은데. 네네. 아, 아이고. 네.
그래서 어, 아, thank you.
Thank you. <laughs>
<laughs>
I'm glad to hear that. 네.
Thank you very much to visit our uh, <laughs> site for 임영웅 파이팅.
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민묘수님인가?
네네네.
어, 그분이 이제 자주 글을 올리는데 어, 가끔가다 너무 이렇게 쓸쓸한 글을 남기셔가지고 매번마다 이렇게 아, 어떠신가 이렇게 했는데 이번 주에는 굉장히 행복하게 지내셨나 봐.
맞아요. 네. 아, 어, 네. 네.
아드님, 아드님 집도 방문하고 또 이게 집으로 돌아가시면서 그 사랑은 늘 도망가라는 노래도 듣고 그래서 아주 행복하셨다라고 글을 올려주셔가지고 예, 즐거운 마음을 갖고 건강하게 지내시면 너무 좋죠.
네.
그래서 어, 매주마다 올려주시는 글이 살짝 좀 쓸쓸한 마음을 전해주셔서 항상 이렇게 어, 마음이 쓰였었는데 이번 주에 그렇게 행복하게 지내셨다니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영웅님의 그 노래가 이제 신곡 나온 게 많은 분들한테 또 마음의 위로도 주시고 또 즐거움을 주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이 가을하고 너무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진짜 엄마도 매일 듣는 마음이 이렇게 이제 또 유행가, 유행가라는 게 그렇잖아요.
맞아요. 네,
유행가, 그치?
네,
웬만큼 듣다 보면 또 시간이 지나면 또 새로운 노래도 듣게 되고 이러는데, 어, 물론 이제 영웅님 팬이라 어, 그런지 모르겠지만 진짜 가을하고 너무너무 아주 진짜 잘 맞아가지고 아, 엄마도 아주 많이 듣고 있어서 또 우리 팬분님들도 아주 행복하게 지내고 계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음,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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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음, 음, 맞아요.
네. 음악이 힘이 있어요. 마음을 네, 행복하게 해주는 그런 힘이 있는 것 같고, 영웅님께서 이렇게 정말 좋은 목소리로 전달해 주시는 그런 힘이 또 있는 것 같아서, 네, 참 좋습니다.
음, 그렇죠. 그래요. 티비상에서 어, 많이 볼 수 없어가지고 살짝 이제 아, 좀 한번 얼굴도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지만 그 따뜻한 목소리가 충분히 기다릴 수 있습니다라고 말한 엄마도 살짝 요즘은 좀, 아, 좀 그 잔망스러운 모습을 보고 싶다 해가지고 그 유튜브에 들어가서 커버 그 한 영상을 보니까 아, 그때도 역시 잔망미가 있었더구만.
음, 네, 그러게요. 네, 그쵸. 네, 음, 아유, 그럼요.
어, 이렇게 아주 살짝살짝 웃으면서 몸을 흔드는 그거를 어, 노래하는데 어, 소풍 같은 인생인가? 뭐 그런 노래를 들었을 때 아유 거기서 아주 그 많이 봤던 장망비가 나와서 나 혼자 한참 웃었네.
네, 음, 항상 그 잔망미가 있으셨는데, 뽕숭아학당이나 사랑의 콜센터 막판으로 가면서 그게 더 자연스럽게 표출이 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폭발했죠. 응?
네, 정말 폭발했었죠.
음.
네.
어, 이번 주에 아주 굉장히 의미 있는 그 프로가 하나 있었는데 엠비씨 에브리원 떡볶이집 그 오빠라는 프로가 있었, 있었나 봐.
네.
난 이걸 몰랐었는데 그 김종민이랑 지석진이랑 어떤 한 사람이랑 세 명이서 떡볶이 집을 오픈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손님들을 만나는 그런 음식 프로그램이야.
아, 네, 저도 처음 듣네요. 네. 아,
그러니까 초대된 분들이랑 얘기도 하고 토크 이런 건데 거기에 임영웅님 팬이 아우 그분은 진짜 임영웅님이랑 완전 인연이 있더구만.
네네네네. 토크. 어, 네. 네네. 어,
음, 가수의 팬이 그 프로의 중심이 되는 거는 처음이었던 것 같아. 모르겠어. 그러니까 사랑의 콜센터에 전화 연결도 돼서 임영웅님이 그 노래를 불러가지고 또 일 등을 해서 그 모션 베드라는 거 있잖아.
네. 아, 네네네.
그것도 상도 타고 어 너무 진짜 찐팬이시더라고.
어,
그러면서 어, 어, 너무 이렇게 진짜 인사성도 있고 인성이 좋더라.
그러네요. 찐팬이시네. 음,
이렇게 이제 칭찬을 했더니 그 또 팬분님께서 하, 그 악수한 손을 다시 한번 악수를 하고 싶다고 김정민님이랑 이렇게 이제 악수도 하고 하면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어떤 가수를 좋아함으로 인해서 왠지 주부들이 한 오십이 넘으면 어 이렇게 또 제이의 사춘기처럼 그런 게 왜 예민하고 식구들에 대해서 막 짜증도 나고 남편분에 대해서도 그렇잖아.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임영웅님을 사랑하게 됨, 좋아하게 됨으로 인해서 그런 모든 것들이 굉장히 이렇게 부드러운 눈으로 봐줄 수 있는 거지.
네.
자기 마음이 행복하니까 본인의 마음이.
음, 맞아요. 네.
자제분들이 이제 비티에스라든가 아이돌들을 좋아할 때 이해를 할 수 없었는데 지금은 너무나 그걸 이해를 한다.
네네. 어, 네.
어, 내가 임영웅님 팬이니까 봤을 때 너무나 행복한 프로였었어. 임영웅님이 불렀던 어, 그런 사람 없습니다를 그때 신청을 했었나 봐. 그래서 그것도 또 다시 이렇게 이제 핸드폰으로 들려주고 하니까 그 팬분님 두 분이었었는데 눈물을 이제 감, 감동인 거지.
음,
그치?
맞아요. 네.
엄마도 만약에 그런 기회가 우연한 기회에 찾아준다면 너무나 행복할 것 같지만 한편으로는 너무나 감동일 것 같아. <laughs> 이번 주에 아주 이거 이 프로를 아주 재밌게 잘 봤어.
맞아요. 네. 그렇죠. 어, 네. 이게 사실, 예, 덕질이 한번 빠지면 출구가 없어요.
응, 응,
<laughs> 큰 무리를 일으키지 않는 이상은 사실, 네, 덕질을 하면 할수록 그 스타와 어떻게 보면 좀 일심동체가 된다 해야 되나?
음, 맞아. 음, 음, 음. 내가 또 어제는 또 얼마나 웃기는 일이 있었는지 몰라. 미래 예측 게임이라는 걸 했잖아요.
네.
식당, 한식집.
아, 그 한식집 제육볶음 먹고 했던데.
그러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네.
거기를 갔지 않았습니까?
사진 좀 찍어 오셨나요?
그게 아니야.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네네네.
어, 몸이 불편해서 이번 주 일주일을 쉰다고.
음, 오늘 닫아서.
네, 그래서
네, 어, 너무 아- 안타깝네요. 거기까지 갔는데 그래도.
어, 그래.
음,
다음번에 갈 때는 쉽게 찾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네, 그래도 어제 굉장히 가는 마음은 아주 행복했고.
네.
<laughs>
네. 하지만 모든 일은 다 이유가 있다고 했어요.
음,
다음에 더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 하, 그래서 혹시 다음에 거기를 갔는데 진짜 영웅님이 아, 거기 와서 식사를 하더라.
네. 네. 네.
이런 또 행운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아, 굉장히 적은 확률이지만, 네.
그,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또 다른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아, 그렇지.
네. 네.
그래서, 어, 왜냐면은, 어, 어느 분이 팬카페 그 사진을 이제 영웅님이 보고 싶은 마음에 영웅님이 오는 그런 이제 홍대 그 카페를 갔었나 봐.
네. 네. 네네네. 어, 그 홍대에 뭐 하나 유명한 데가 있다 하더라고요.
근데 거기 이제 카페에 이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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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응. 카페에 영웅님이 오신 거야.
어허, 야, 그거 개탔다.
그래가지고
와, 대박이다.
이렇게 그 완전 개탄 거 아닙니까?
어, 덕계못인데 이상하네?
그러니까 우리 따님
아, 덕계못이란 말 아세요? 덕계못?
덕계모시가 뭐지?
덕계못은 덕, 어, 덕후는, 덕후라는 건 이제 찐팬을 말하는데요.
응, 응.
덕후는 개를 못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어, 그렇지.
어머, 왜?
아, 원래 그러니까 우리가 하도 이제 보고 싶어 하니까 어, 그냥 팬이 아닌 사람들은 어쩌다가 보는 사람인데 오히려 덕후들은 개를 못한다 이런 말이 있거든요.
응. 어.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네, 근데 그분 또 성덕이 되셨네요. 성덕. 그죠?
맞아.
성공한 덕후라고 하죠.
그래가지고 네.
네, 성덕. 네.
그분은 너무나 깜짝 놀라고 얼마나 감동이었겠어.
아, 그 진짜로
그 실물을 영접을 했으니.
야, 성덕입니다.
그래서
성덕. 너무 축하드리네요.
그 쓸쓸한 마음에 더 좋은 일이 있으면 우연히 갔는데 어, 또 영웅님이 그 음식을 잊지 못해서 한번 또 왔더라. 그 자리에 우연히 봤다. 그런 또 나도 덕후계를 한번 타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덕이 되시길 바랍니다.
<laughs>
근데 식당은 조금 가능성이 떨어지고 그 커피숍은 다음에 한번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하네요.
맞아. 더 떨어지지. 어, 음.
그 근처에 사무실이 있잖아요.
어, 그래. 맞아.
네, 그래서 커피 마시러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응. 아, 그 쓸쓸한 마음을 또 어, 사랑은 늘 도망가를 한번 더 들으면서 점심시간을 마쳤다라는.
음,
<laughs>
슬픈 이야기가 있네.
어, 오케이.
그 덕계못의 포인트는 뭔 것 같냐면 기대를 버려야 되는 것 같아.
응. 음. 아, 맞아.
너무 기대를 하면 될 일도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맞아.
사심 없이 여러 군데 자취를 찾아서 다니시다 보면 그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는다고 한 번은 만나지 않을까
아, 맞아. 음. 음. 맞아. <laughs>
<laughs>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아우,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습니까? 그렇죠.
네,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는다고.
<laughs>
그 사심 없이 순수한 마음으로 다니시다 보면 어느 날 한 번은 교차하는 그런 시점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맞아요. 어. 그 산다는 자체도 너무 모든 거 모든 거를 어 저기 막 계획대로 그렇게 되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네. 음, 아, 잘 없죠.
그쵸?
네.
어 이래저래 이리 부딪히고 저리 부딪히다 보면 아, 내가 여기로 오려고 이렇게 애를 썼구나라는 게 자연스럽게 오는 것처럼, 그쵸?
맞아요.
음.
네.
또 인제 영웅님의 그리운 마음을 가지고 이리저리 또 시간 날 때마다 갔다 보면 어느 날 또 자연스럽게 그렇게 교차점이 생기겠죠?
네. 그, 어, 그럴 수 있죠.
그런 날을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요. 네.
<laughs>
안 되면 콘서트 가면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그리고 음 그 이번 주에 요번 주 화요일 날 그 영웅님이 팬카페에 어 사랑하는 영웅시대라는 걸 올려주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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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맞아요. 저도 봤어요.
그래서 영웅님하고의 그 마음을 조금 같이 어 이렇게 인제 공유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제가 그 영웅이가 드리는 글에 올라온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구일 날 어 어 사랑하는 영웅시대 그 어 글을 좀 읽으려고 그러는데 괜찮겠습니까?
네. 음, 음. 너무 좋죠. 엄마 좋은 목소리로 읽어주세요.
네, 그래서 영웅이가 드리는 어 글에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카페에 글을 씁니다. 여러분 다들 잘 지내시죠? 저는 늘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신곡을 너무 사랑해 주시는 덕분에 주변에서 아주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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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석입니다. 크크. <laughs> 정말 대단하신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들 덕분에 늘 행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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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였더라? 아, 그거 행복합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너무나 대단한 우리 영웅시대. 앞으로 더 좋은 모습 열심히 준비해서 많이 보여드릴게요. 늘 기대해 주시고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건행. <laughs>
<laughs> 너무 좋네요. 네.
네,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어, 저기 뭐야, 이 말이 너무 재밌죠?
네.
주변에서 아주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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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석입니다.
맞아요. 네.
<laughs>
그게 좀 재밌었어요. 난리 난리 난리.
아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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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석입니다. 요즘 내가 이걸 갖다 읽으면서 나도 크크 웃었는데 진짜 음, 아, 아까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어, 사랑은 늘 도망가가 난리 난리인 것처럼 진짜 어, 영웅님이 그 행복한 마음을 어, 이 글귀에서도 느낄 수 있어가지고 읽는 팬인 나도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네. 맞아요. 음.
그쵸?
맞아요. 네.
음,
지금 뭐를 열심히 많이 많이 준비하시는 것 같으니까 네, 좀 기다림의 시간이 좀 있긴 하지만 보람이 있을 거라고 믿고요.
맞아요. 음, 음, 음.
네, 그래도 유튜브 같은 거 좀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브이로그 올려주삼.
<laughs> 브이로그에서 그 잔망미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네. 네, 브이로그 되게 재밌게 보고 있는데 사실 그것도 또 찍으려면 시간이랑 노력이 좀 들어요.
<laughs> 어, 어.
그래서 네, 또 편집해야 되고 이러니까.
아이, 그럼. 음, 그럼. 맞아.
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진짜 그 쏟아지는 기사와 음, 그 영웅님의 이런 그 카페에 올리신 글 이런 모든 것 때문에 너무나 행복한 한 주였고요.
맞아요. 네, 네,
우리 팬분님들도 진짜 너무나 행복한 한 주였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따님도 행복했습니까?
저요?
어.
어허, 행복의 정의에 따라 다릅니다.
우리 따님이 생각하는 행복의 정의는 무엇입니까?
일단 잠을 잘 자야 되는데 잠을 너무 못 자가지고요.
<laughs> 어, 아, 그렇지.
네. 네, 그거 빼면 뭐, 네, 이 세상에 당연한 게 하나도 없으니까, 네.
여러 가지 준비하고 또 공부하랴. 엄마 또 이 부탁을 또 이 가멸차게 또 거절하지 못해서 이 바쁜 시간에 또 이것도 또 하랴.
아니에요. 에이, 또 오해하시겠네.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부탁하신 적이 한 번도 없고, 이제, 네.
<laughs> 어.
저도 또 이렇게 엄마랑 대화하면서 영웅님 얘기하는 게 또 일주일에 새로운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음. 음. 음.
새로운 행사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너무 좋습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엄마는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우리 따님이랑 건강한 목소리를 갖다 확인할 수가 있고 또 화면을 통해서 아주 예쁜 모습을 그리고 건강한 모습을 어 확인해서 이렇게 볼 수가 있어서 어 엄마의 마음이 진짜 영웅님과 함께 어 영웅님을 좋아하는 마음 이상으로 진짜 너무 고맙고 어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네. 네네. 음. 네. 저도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 다음 주에 그 행복한 얘기를 할 때까지 우리 건강하게 모두 모두 잘 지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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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건행하세요.